그 벌써 <laughs> 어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됐네요. 예, 참.
음, 요즘은 사실 이제 일주기가 다가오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마음이 좀 계속 아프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물어봤을 때 바보라고. 세상 경마장의 모든 뭐 조기사들이 높은 사람과 밥 먹고 자기 그 개업을 한다면 했어야 되거든요. 그게 세상 이치고 그렇게 하는 거면 어떻게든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하네요.
십일월 이십구일 새벽에 우리 상집방에 어, 부산 경마장에서 기수가 자살하셨던 소식이 왔고, 그리고 열사가 남긴 석장의 유서를 보면서 명확하게 자기 자신의 죽음으로 항거하고자 했던 것이 명확했고, 이건 마사의 고질적인 문제다. 더 이상 부산 경마장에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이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열사투쟁으로 결정한 배경이 있습니다.
열사로 불리는 게 처음에는 어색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는 음, 열사가 되어서 다행이라고도 생각을 했고요. 음, 제 남편의 억울한 죽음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된 거잖아요. 열사가 됨으로써.
솔직히 약해지면 안 된다 생각했어요. 첫째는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럴 수도 없었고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주머니 내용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걸 부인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현장에서. 이 사실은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 확실히 이게 자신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 그 억울하게 억눌려서 그 노예처럼 딱 크게 헛소리도 못하고 소리를 못 내고 그 죽어나가는 일이 없게끔 하는 게 저희 그 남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고 중원이 바람이거든요. 그게 호소를 해야 앞으로 바로 잡아져 나가고 그 동료 후배들 앞으로라도 어 바로 잡아줘야 되지 않느냐. 그러지 않으면 자꾸 이게 그 뭐 어, 부산에서만 그렇게 뭐 계속 죽어나가니까 이거 뭐.
사실은 이 마사회는 저에겐 익숙한 곳이 아니었어요. 특히 또 문중원 열사는 경마 기수였잖아요. 사실은 좀 되게 낯설은 어떤 것이었는데 유가족들의 이야기 듣고 또 싸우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특수고용 노동자구나. 그래서 이것은 유가족만의 싸움이 아니고 또는 마사회 기수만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비정규 노동자 전체의 어떤 싸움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더 좀 열심히 같이 함께 하게 되기도 했고.
처음에는 이렇게 한다고 뭔가 달라질까라고 생각도 사실 했었어요. 네. 너무 끄떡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막 목소리 내고 한다고 해서 과연 달라질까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큰 변화 그리고 확 바뀌진 않지만은 서서히는 무조건 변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그런 하나하나가 바뀌어, 진작에 바뀌었어야 되는데 소중한, 진짜 소중한 삶을 포기해가면서 그 열사들의 그 한마디 한마디가 이렇게 바뀌어간다는 게 참 비참한 거죠.
사실 그 기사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잘 됐으면서도 진작에 이렇게 됐어야 됐을 텐데, 그러면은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싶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그냥 마냥 좋지는 않았어요. 많이 아팠어요, 사실. <laughs>
Lights will guide you home and ignite
그 투쟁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또 그 문중원의 죽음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대한민국에서 백삼십여 명만 일하고 있는 경마기수들의 삶과 노동의 조건들이 개선될 수 있었을까라는 문제하고, 그런 억압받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저항해야 되고 어떻게 투쟁해야 되는지를 조금이라도 알려주는 하늘의 별이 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구일의 문중원, 이렇게 저는 정의하고 싶습니다. 예.
어, 문중원 열사는 하늘의 별이 되었지만 살아있는 우리가 또 함께 어, 싸우고 좀 좋은 세상, 우리 아이들은 이런 차별 없고 평등한 사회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보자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하고 있으니까 힘을 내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계속 문중원 열사를 기억하면서 음, 이런 사회적 어떤 투쟁, 일터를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이런 것에도 어, 같이 손잡고 어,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고 싶어요. 적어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개인 욕심을 위해서 이렇게 죽은 건 아니라고. 그래도 그 친구 한평생 쪽팔리게 살진 않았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당당하게 살았어요, 그 친구. 자신한테도.
<laughs> 바보 같은 사람이야 그럴 거예요, 아마. 항상 웃고 다녔기 때문에. 그래도 멋진 기수, 저는 되지 못했지만 참 조교사가 되길 바랐기 때문에 멋진 조교사, 그리고 멋진 아빠. 그렇게 불리고 기억됐으면 좋겠어요.